이것과 비슷한 게 하나가 있죠. 물류관리사라는 과목이 있어요. 우리가 이것과 비슷한 게 물류관리사가 있는데 여기 유통물류 일반관리가 나와 있죠. 자, 물류관리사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물류관리사 과목이 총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죠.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하는데, 자, 이걸 갖다 일교, 어, 이걸 일교시해 보고, 즉 물, 어, 물류관리론이라고 있죠. 물류관리론. 그 다음에 화물운송론이 있고요. 국제물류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관하역론이 있고, 어, 법규가 있어요. 물류관리사는 법규가 총 일곱 개가 되어 있는데 모든 법규가 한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 유통관리사 이 급과 물류관리사 중에서 어느 게 더 어렵냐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이게 사십 문제가 출제되죠. 사십 문제가 출제되고 사십 문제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출제가 되어서요. 총 이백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우리가 출제되는 이 구십 문제와 이백 문제 출제된다는 것은요, 여러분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절반도 안 되기 때문에 쉽게 느껴집니다. 유통관리사가요. 그리고 유통관리사 일 년에 세 번 보고 물류관리사는 일 년에 한 번 보기 때문에 이게 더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수험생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유통관리사보다 물류관리사가 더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 말하는 이유는 그 수험생 입장에서는요, 절대적인 난이도라든가 어느 출제 경향 범위 내용을 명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아하, 단순하게 이백 문제이고, 특히 국제물류 같은 경우는 국제물류에서 단순히 물류 내용만 나오는 게 아니라 무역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뭐 국제무역사라든가 뭐 국제 뭐 무역영어, 그 다음에 관세사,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마찬가지예요. 특히 법 같은 경우도 암기할 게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인데요. 굉장히 범위가 좁습니다. 실질적으로 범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이백 문제이지만 딱 공부하는 만큼 합격하게 되어 있는 게 바로 물류관리사 시험이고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같이 준비하신다면은 이 두 과목을 같이 준비하신다면 똑같습니다. 어, 명품 물류관리사 책이 있는데 그 책으로만 여러분 충분히 보셔도 충분하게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그 물류관리사 강의를 듣는 분들은 뭐 저하고 같이 하시면은요, 이 내용을 같이 중복해서 보시면은 아마 좀 편하게 예, 시작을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런 내용을 간단하게 알아두고요. 물론 유통관리사 일 급도 있고 삼 급도 있지만은 여러분이 일 급은 조금 자격 요건이 많이 다릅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그 유통관리사를 찾는 사람들 카페 있죠. 거기 오셔가지고 내용을 갖다가 조금은, 어, 정보를 갖다가 얻으면서 또 상담도 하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삼 급은요, 이 급 내용만 충분하게 여러분이 소화를 하신다면 삼 급 내용은 충분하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총 강의가 사십 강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 강에 오십 분 정도 프레임을 가질 것이에요. 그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오프라인 강의 때 하는 그 기준하고 동일하게 제가 강의를 진행합니다. 우리가, 어, 보통 우리가 오프라인 사십 강을 해가지고, 어, 팔십, 에, 에, 사십 강을 해가지고 오십 분이 사십 강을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강의를 해가지고 종강을 하기 때문에 동일한 강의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지 이제 학생만 여러분이 오프라인 때는 앞에 있는 사-, 학생이고 여러분이 지금, 어, 컴퓨터를 통해서 또는, 어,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런 강의를 듣는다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까지만 알려드리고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그 책 맨 뒤에 있는 네이버라든가 다음에 유통관리를 찾는 사람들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상담하시면 제가 충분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알아두시고 혹시라도 물류관리사를 난 따겠다면 저하고 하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 이제 시작을 하시죠. 자, 일단.